안녕하세요. 돈이 비처럼 내리다 돈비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도지코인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도지코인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2013년 12월 6일 빌리 마커스와 잭슨 팔머가 만든 블록체인 기반의 암호화폐입니다. 도지코인의 이름이나 로고를 보면 아시겠지만 시바견 밈을 따왔다고 하네요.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를 풍자하기 위해 만들어졌으며 장난으로 만들어졌는데 이 정도로 사람들한테 주목받고 있다고요? 자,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공개적으로 지지하고 있는 가상화폐 도지코인이 도지데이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시세 분출에 대한 모습도 여럿 포착되었는데요. 도지코인은 국내 코인 거래소뿐만 아니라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에서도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그동안 급성장을 보였던 이른바 김치코인과 비트코인, 알트코인에 몰려있던 거래대금이 모두 도지코인으로 몰리는 모양새입니다. 앞서 일론 머스크 작년 트위터에는 14일 도지데이 오후이라는 글이 올라왔었는데요. 해외 암호화폐 커뮤니티를 시작으로 도지데이는 4월 20일이라는 풍문이 돌기도 했습니다. 작년 도지데이에 도지코인이 69센트, 한화로 약 772원까지 올라갈 것이라는 의견이 있었는데요. 도지코인 작년 차트를 보면서 중요한 부분을 짚어보겠습니다. 도지코인에 대한 가격을 펌핑을 위한 일종의 작전 아닌 작전일 수도 있다 라고 평가하고 있는 상태에서 실제로 심리에 기반해 올라갈 수 있으나 이미 기대감이 선반영된 가격인 상태인 점을 고려해야 한다 라고 하며 당일 폭락에 대한 가능성도 많이 열려있다, 투자에 대한 주의가 요구된다라는 의견 또한 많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일론 머스크는 현재 트위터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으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대표적 SNS인 트위터의 지분을 9.2%를 확보해 트위터 이사회에 참석하여 일론 머스크가 가장 선호하는 암호화폐인 도지코인이 16% 가까이 폭등하는 모습도 보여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코인데스크는 트위터가 향후 도지코인을 결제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기대감에 도지코인은 현재 급등하고 있다면서 머스크가 사들인 트위터의 주식은 회사 경영에 적극적으로 관여하지 않는 수동적 지분이지만 머스크의 자본력을 고려했을 때 추가 인수를 통해 트위터 경영에 얼마든지 적극적으로 개입할 수 있을 것이다. 머스크가 도지코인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만큼 향후 도지코인은 트위터에 통합이 되거나 결제수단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열려있다라는 기대 심리도 작용되었었는데요. 자, 그럼 도지코인 차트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 4월 5일 219원이고 플러스 17% 상승 후 바로 다음 날인 4월 6일에 178원으로 바로 다시 마이너스 7%까지 떨어졌고, 현재 물려 계신 분들은 지금 추가 매수 타이밍을 노려봐도 되겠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대장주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안 살펴볼 수 없겠죠. 비트코인은 아직까지는 하락세인 것으로 보여지는데 지금 금리 인상 이슈로 시장이 급격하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긴장의 끈을 놓지 말아야 되겠고요. 코로나의 여파로 인해 경제 침체가 이루어진 상황에서 경제 회복에 힘쓰고 있습니다. 전쟁으로 인한 고유가 시대, 원자재 폭등, 지금 인플레이션 수치는 높은데 코로나 때문에 더 높아진 수준이죠. 인플레이션 수치를 낮추기 위해 금리 인상을 해야 한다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0.25%에서 2배 가까이 되는 0.5포인트까지 올린다 하니 더 예민하게 작용되는 건 사실이고요. 실경제 상황으로 봤을 때 올리는 게 당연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쉬운 결정일 수밖에 없습니다. 비트코인이 내려가면 도지코인에 관한 파악도 의미가 많이 없어지기 때문에 비트코인 차트와 이슈적인 체크가 가장 우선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금리 인상을 미룬다거나 혹은 전쟁 협상 같은 호재거리로 반등세를 노려야 된다고 보여지네요. 비트코인의 추가적인 하락이 한 번 더 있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비트코인의 무빙을 살피며 도지코인 175원 이하에 매수하는 것이 좋아 보이고요. 손절가는 165원 정도만 잡아도 무난하게 수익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손실권인 분들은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 이슈가 될 코인은 무엇일까요? 궁금하다면 댓글창을 통해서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면 돈비가 내립니다.